상상해보셨나요? 죽은 줄로만 알았던 이가 차가운 관 속에서 미세하게나마 움직인다면 그 섬뜩한 장면을요. 그것도 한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대한민국 경제를 쥐락펴락하던 최고 명문가의 수장이 그런 모습을 보인다면 과연 어떤 기분이 들까요? 겉보기엔 완벽했던 삶 뒤에 숨겨진 거대한 비밀, 그리고 죽음조차 막지 못했던 진실의 외침에 관한 이야기죠. 구독과 좋아요로 시작합니다. 때는 폭설이 쏟아지던 어느 겨울밤이었습니다. 도시 전체가 하얀 눈으로 뒤덮여 고요함마저 감돌던 그때 대한민국 제약업계를 선도하는 한일그룹의 충격적인 비보가 전해졌습니다. 존경받던 최민재 회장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었죠. 불과 몇 시간 전만 해도 건강한 모습으로 기자회견장에 나타나 미래 비전을 제시하며 활기 넘치던 그였기에 이 갑작스러운 부고는 모두에게 큰 충격과 혼란을 안겨주었습니다. 언론은 긴급 속보를 쏟아냈고 사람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 그의 죽음을 애도했죠. 하지만 이 비극적인 소식만큼이나 사람들의 의문을 자아낸 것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바로 최 회장의 장례 절차였죠. 일반적으로 명망 높은 인사의 장례는 추모 기간을 길게 잡고 많은 이들이 고인을 기릴 수 있도록 공개적으로 진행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한일그룹은 최 회장의 장례를 스물네 시간 내에 비공개로 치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폭설로 교통이 마비될 지경인데도 서둘러 모든 것을 마무리하려는 듯한 이례적인 결정이었죠. 마치 무언가를 감추려는 듯한 분위기랄까요? 장례식장 복도는 텅 비어 을씨년스러웠고 그 차가운 공기 속에는 왠지 모를 불길한 예감이 스며들어 있었습니다. 모두가 그저 비통한 죽음으로만 여겼지만 어딘가 석연치 않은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던 것이죠. 이 죽음 뒤에는 과연 어떤 거대한 비밀이 숨겨져 있을지 모두가 궁금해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밤이 깊어지자 장례식장은 더욱 고요해졌습니다. 조문객들의 발길이 끊기고 경비원들마저 순찰을 마친 늦은 시간, 그 적막을 깨는 유일한 소리는 청소부 강민수의 작업 소리뿐이었죠. 그는 오랫동안 장례식장에서 일하며 수많은 죽음을 지켜봐온 베테랑이었습니다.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하던 민수의 귀에 아주 미세한 소리가 포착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착각이겠거니 했습니다. 낡은 건물에서 흔히 들릴 수 있는 소리, 혹은 자신의 피곤함이 만들어낸 환청이라고 생각했죠. 그러나 그 소리는 흐릿한 적막 속에서 더욱 선명하게 그리고 규칙적으로 반복되었습니다. 똑, 똑, 똑. 마치 누군가 아주 작은 망치로 관의 안쪽을 두드리는 듯한 소리였습니다. 민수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죠. 이것은 단순한 소음이 아니었습니다. 무언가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본능적인 감각이었습니다.
그의 눈길은 자연스레 최 회장의 관으로 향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희미하게 빛나는 관은 왠지 모를 위압감과 함께 섬뜩한 기운을 내뿜고 있었죠. 과연 민수가 들은 그 미세한 두드림 소리는 무엇이었을까요? 죽음의 문턱을 넘어선 이가 보내는 마지막 신호였을까요? 아니면 감춰진 진실을 알리려는 처절한 몸부림이었을까요? 그의 직감은 이 모든 비극의 서막을 알리는 불길한 전조임에 틀림없었을 겁니다. 어둠 속에서 불길한 그림자가 드리워진 듯한 그 예감은 민수 혼자만의 것이 아니었나 봅니다. 바로 그때 최 회장의 주치의였던 오지훈 박사가 급박하게 장례식장에 도착했죠. 그는 한일그룹의 핵심 인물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곧장 향했습니다. 오 박사는 누구보다도 회장의 건강 상태를 잘 알고 있었기에 갑작스러운 뇌출혈로 인한 사망이라는 소식이 믿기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되지 않는 회장의 급작스러운 죽음, 그리고 그보다 더 의아한 건 바로 장례 절차였죠. 일반적인 절차와는 다르게 모든 것이 스물네 시간 안에, 그것도 철저히 비공개로 진행된다는 점이 그의 마음속에 깊은 의심을 심어주었던 겁니다. 오 박사는 냉담한 표정으로 일관하는 정하윤 부회장에게 다가가 조심스럽지만 단호하게 부검을 요청했습니다. 회장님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의학적으로도 쉽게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정확한 사인을 밝히기 위해 부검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진실을 향한 날카로운 집념이 서려 있었죠. 하지만 정 부회장은 그의 요청을 가볍게 무시했습니다. 회장님의 마지막을 편안하게 해드리는 것이 도리입니다. 더 이상 불필요한 논란을 만들지 말아주십시오. 그녀의 차갑고 단호한 어조는 오 박사의 의심을 더욱 짙게 만들었습니다. 마치 무언가를 감추려는 듯한 그 태도에 오 박사는 불길한 예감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그는 텅 비고 을씨년스러운 장례식장 복도를 걸으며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확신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복도 한편에서 망설이는 듯 서있던 청소부 강민수가 오 박사에게 조심스럽게 다가섰죠. 민수의 얼굴에는 불안감과 함께 어딘가 절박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박사님, 제가 방금 회장님 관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분명히 안에서 뭔가 두드리는 소리였어요. 그의 목소리는 잔뜩 상기되어 있었지만 박사는 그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의학적 상식으로 죽은 사람에 관해서 소리가 날 리 없다는 판단 때문이었죠. 강 선생님, 그건 아마 사후 강직 때문에 시신이 경련을 일으키면서 나는 소리일 겁니다. 괜한 걱정 마십시오. 오 박사는 민수의 직감을 단순한 미신이나 착각으로 치부하며 냉정하게 일축했습니다. 민수는 답답함을 금치 못했지만 더 이상 오 박사를 설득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의 냉철한 이성 앞에서는 자신의 섬뜩한 경험이 그저 허황된 이야기로 들릴 뿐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오 박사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도 의심의 불씨는 꺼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장례식장을 떠나 곧장 자신의 연구실로 향했습니다. 그리고는 최 회장의 모든 진료 기록과 검사 결과를 다시 들여다보기 시작했죠. 건강했던 회장이 그렇게 갑작스럽게 아무런 전조 증상도 없이 뇌출혈로 사망했다는 사실은 아무리 생각해도 납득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는 수많은 의학 서적을 뒤적이며 독극물 관련 자료들을 꼼꼼히 검토했습니다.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독성 물질의 반응과 증상을 면밀히 살폈죠. 그러다 문득 그의 머릿속을 스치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만약 단순한 뇌출혈이 아니라 독극물에 의한 급사라면 그 독극물의 흔적은 부검을 통해서만 명확히 밝혀낼 수 있을 텐데 오 박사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진실을 향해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부검 없이는 진실을 규명할 수 없음을 깨닫고 독자적으로 진실을 파헤치기로 결심했습니다. 오 박사는 민수의 이야기가 단순한 착각이 아닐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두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민수에게 연락을 취해 자신의 의심을 털어놓았죠. 두 사람은 서로의 조각난 퍼즐을 맞춰가며 회장이 사실은 독극물에 의해 가사 상태에 빠졌을 가능성이 있다는 끔찍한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문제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미 최 회장의 관은 화장장으로 향하고 있었고 단 몇 시간 후면 그의 몸은 한줌 재가 될 운명이었죠. 두 사람은 더 이상 주저할 틈이 없었습니다. 민수와 오 박사는 회장의 관을 막기 위해 필사적으로 화장장으로 향했습니다. 화장장 입구는 정하윤 부회장이 심어놓은 경호팀으로 삼엄하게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날카로운 눈빛으로 주변을 살피는 경호원들의 시선을 피해 민수는 자신의 경험을 살려 화장장의 복잡한 통로와 지하 보일러실의 거친 환경을 이용해 은밀하게 잠입을 시도했습니다. 이 모든 비극의 막을 내리기 위한 그들의 숨막히는 사투가 이제 막 시작된 것이었죠. 화장장 지하 보일러실은 거대한 심장처럼 쿵쾅거리는 기계음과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민수는 마치 산악 지형을 탐색하듯 뿜어져 나오는 증기 속에서 희미한 불빛에 의지해 좁은 통로를 헤쳐나갔죠. 그의 전직 산악구조대 경험은 이런 극한의 환경에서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거친 쇳소리 속에서도 경호원들의 미세한 발소리를 감지하며 그는 마치 그림자처럼 움직였습니다. 오 박사는 민수의 지시대로 외부에서 시선을 분산시키는 역할을 맡았죠. 그의 존재는 마치 폭풍전야의 고요함처럼 잠시나마 경호팀의 날카로운 감시망에 균열을 만들어내는 듯 했습니다. 수많은 파이프와 밸브가 얽힌 미로 같은 공간을 지나 마침내 민수가 도착한 곳은 바로 최 회장의 관이 놓인 최종 대기실이었습니다.
문 밖에서 들려오는 경호원들의 낮고 거친 대화 소리는 마치 으르렁거리는 맹수들의 울음처럼 긴장감을 더했습니다. 시간이 촉박했죠. 그들의 손안에서 회장의 운명이 결정될 순간이 임박해오고 있었으니까요. 민수는 마지막으로 숨을 고르고 문을 조심스럽게 열었습니다. 차가운 공기가 폐부를 찔렀지만 그의 눈은 오직 중앙에 놓인 육중한 최 회장의 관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오 박사는 숨을 죽인 채 민수가 건넨 해독제를 관틈새로 조심스럽게 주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손은 미세하게 떨렸지만 의사로서의 사명감은 흔들림이 없었죠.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민수는 망설일 틈도 없이 관 뚜껑을 열기 위해 필사적으로 힘을 주었습니다. 묵직한 관뚜껑이 마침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하자 그 사이로 싸늘하게 누워있는 최 회장의 얼굴이 드러났습니다. 이미 혈색을 잃은 그의 모습은 마치 오래된 조각상 같았지만 민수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박사님, 이제 제 차례입니다. 민수는 오 박사에게 짧게 말하며 회장의 가슴 위에 두 손을 올렸습니다. 전직 응급구조사로서 수없이 많은 생명을 살려냈던 그의 손길에는 숙련된 기술과 함께 간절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쿵, 쿵, 쿵. 리듬감 있게 심장을 압박하는 민수의 움직임은 마치 멈춰버린 시계 태엽을 다시 감는 듯 했습니다. 오 박사는 초조하게 회장의 미세한 변화를 관찰했죠. 시간이 흐를수록 희망은 점점 희미해지는 듯 했고 그들의 심장은 마치 멈춰버린 회장의 심장처럼 조용히 침묵하는 듯 했습니다. 몇 분이 마치 영원처럼 느껴지는 순간 기적처럼 회장의 눈꺼풀이 아주 미세하게 떨리는 것이 오 박사의 눈에 포착되었습니다. 움직임이 있습니다. 민수 씨, 계속하세요. 그의 외침에 민수는 더욱 힘을 내어 심폐소생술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최 회장의 눈이 가늘게 뜨였습니다. 그의 시선은 마치 오랜 잠에서 깨어난 듯 혼란스러웠지만 분명히 살아있는 빛을 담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안도와 함께 형언할 수 없는 감격에 휩싸였죠. 그들의 필사적인 노력이 마침내 결실을 맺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안도의 한숨을 내쉴 틈도 없이 최 회장의 입에서 흘러나온 첫마디는 두 사람을 더욱 깊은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하윤, 정하윤. 제 양딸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희미했지만 그 말의 무게는 천근만근이었습니다. 정하윤 부회장이 최 회장의 양딸이었다니요. 민수와 오 박사는 서로의 얼굴을 마주보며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회장의 고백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제 과거의 비리가 그녀의 아버지를 파산시키고 결국 죽음으로 내몰았습니다. 하윤이는 저에게 복수하러 온 것이었죠. 그의 떨리는 목소리 속에서 과거의 비극이 생생하게 재현되는 듯 했습니다.
한일그룹 최민재 회장이 벌인 불법적인 사업 확장과 그로 인해 무너진 수많은 사람들의 삶, 그리고 그 중심에 정하윤 부회장의 친아버지의 비극적인 죽음이 있었다는 사실은 이 모든 사건의 배후에 단순한 탐욕을 넘어선 깊은 원한이 자리하고 있음을 깨닫게 했습니다. 복수심에 불타는 양딸이 자신을 죽음에 이르게 할 독극물을 주입하고 시신이 완전히 타버리도록 화장 시간을 앞당겼다는 충격적인 진실은 민수와 오 박사에게 거대한 혼란과 함께 섬뜩한 전율을 안겨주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회장 스스로가 뿌린 씨앗이었다는 비극적인 아이러니 앞에서 두 사람은 할 말을 잃고 말았죠. 최 회장의 고백은 거대한 파문처럼 민수와 오 박사의 마음을 뒤흔들었죠. 복수심에 사로잡힌 양딸의 손에 독극물이 주입되고 시신이 완전히 타버리도록 화장 시간을 앞당기는 충격적인 비극이라니요. 이 모든 비극의 씨앗이 바로 최 회장 자신이 뿌린 것이었다는 잔혹한 아이러니 앞에서 두 사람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만 진실을 밝히고 이 끔찍한 비극의 사슬을 끊어내야 한다는 강한 의지가 그들의 눈빛 속에서 점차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희미하게나마 의식을 되찾은 최 회장을 휠체어에 태우고 그들은 추모식이 생중계되고 있는 본관을 향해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시간은 그들을 기다려주지 않았죠. 본관으로 향하는 길목마다 정하윤 부회장의 사설 경호팀이 그림자처럼 도사리고 있었고 마치 거대한 장벽처럼 앞을 가로막는 경호원들과 민수, 오 박사 사이에는 피할 수 없는 최후의 격투가 벌어졌습니다. 좁고 긴 복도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변했습니다. 민수는 전직 응급구조사 시절 단련된 민첩함과 노련함으로 경호원들의 틈을 파고들었고 박사 역시 의사로서의 침착함을 잃지 않으며 민수의 뒤를 든든하게 받쳤습니다. 몸을 던져 경호원들을 제압하고 휠체어에 앉은 최 회장을 보호하며 한 발자국씩 앞으로 나아가는 그들의 모습은 마치 절체절명의 전장 속 영웅들 같았죠. 마침내 거친 숨을 몰아쉬며 도착한 본관의 로비는 이미 수많은 취재진과 관계자들로 발 디딜 틈 없이 북적였습니다. 거대한 스크린에는 최 회장의 추모식이 생중계되고 있었고 정하윤 부회장은 침통한 표정으로 조사를 읊고 있었죠. 바로 그 순간 민수와 오 박사는 최 회장을 부축해 카메라 앞에 세웠습니다. 수많은 플래시 세례와 웅성거림 속에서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온 최민재 회장이 마이크를 잡았죠. 그의 얼굴은 여전히 창백했지만 눈빛만은 형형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그는 세상을 향해 외쳤습니다. 저는 최민재입니다. 제가 아직 살아있습니다. 그의 한마디는 생방송 중계를 지켜보던 모든 이들에게 거대한 충격과 함께 망치로 뒤통수를 얻어맞은 듯한 전율을 안겨주었습니다. 화면 속 최 회장의 모습은 모두에게 혼란을 주었죠.
이내 그가 이어간 고백은 단순한 죽음의 진실을 넘어선 더욱 깊고 비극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었습니다. 이 아이의 복수는 제가 만든 것입니다. 스스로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순간 정하윤 부회장은 현장에서 체포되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복수심과 함께 모든 것이 허물어지는 듯한 허망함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최 회장은 자신의 과거 비리를 낱낱이 자백하며 그 모든 것에 대한 처벌을 자청했습니다. 한일그룹의 불법적인 사업 확장과 탐욕, 그리고 그로 인해 무너진 정하윤 부회장 친아버지의 비극까지 모든 진실이 세상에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법의 심판대 위에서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과정은 길고도 험난했습니다. 최민재 회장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그에 합당한 대가를 치렀습니다. 정하윤 부회장 역시 복수심에 눈이 멀어 저지른 죄에 대한 책임을 면할 수 없었죠. 하지만 이 모든 진실을 밝혀낸 강민수 청소부와 오지훈 박사는 한순간에 영웅으로 조명받았습니다. 언론의 스포트라이트가 그들을 향했지만 그들은 그저 묵묵히 자신들의 할 일을 했을 뿐이었습니다. 이 모든 사건이 마무리된 후 민수와 오 박사는 각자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민수는 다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 조용히 살아가겠지만 그의 내면에는 진실을 향한 용기와 정의감이 깊이 새겨졌을 겁니다. 오 박사 역시 의사로서의 본분을 지키며 생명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일깨우는 계기가 되었겠죠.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명문가의 비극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진실을 외면하려는 거대한 권력에 맞서 평범한 이들이 보여준 용기 있는 행동, 그리고 과거의 잘못이 결국 어떤 형태로든 돌아온다는 인과응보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정의와 용서, 그리고 책임감 있는 고백이 한 사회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 다시금 깊이 생각해 볼 수 있었죠. 결국 죽음조차 막을 수 없었던 진실의 외침은 한 개인의 복수를 넘어 우리 사회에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이 질문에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재미난 이야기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